이 도면을 43초에 그려볼게요. 경계에 신속하게 홀을 가공할 수 있습니다. 연신율과 자재 소요량은 자동 계산됩니다. 작업시간 측정, 절곡 선택, 저장된 절곡을 선택합니다. 수량을 입력합니다. 재질 선택, 폭 계산, 원형 타공 선택합니다. 치수와 위치를 설정합니다. 위치 고정을 선택합니다. 필요한 위치에 타공합니다. 위치 고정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위치가 자동으로 고정됩니다. 43초 만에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결과를 확인해 볼까요? DXF 파일을 내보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